잠깐, 잠깐, 다시. 아, 팔십사 비 타입을 볼게요.
네. 여기 보시면 일괄소등 되시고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 외출 정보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거울이 있으시죠? 여기는 전신 거울 보시면 되고 거울도 열면 수납 공간이 있어요.
아, 수납 공간이 그쪽에도 있네요.
네. 여기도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고요.
이쪽에는 신발장.
신발장 한번 열어보면 우산꽂이, 구두술을 놓을 수 있도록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요.
음,
구두술이랑 놓을 수 있는 서랍장도 양쪽으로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꺾어서 들어오시니까 여기도 복도가 길어요.
와.
네, 이렇게 걸어보니까 오른쪽에는 방이 있고요. 자녀방으로 꾸몄습니다.
음,
음. 책상과 침대에 놓을 수 있는 위-, 방 크기가 되고요. 여기도 붙박이장이가 커서 음, 붙박이장이 화이트로 심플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 음, 내부에 서랍이랑 상의옷, 하의옷, 거울까지, 넥타이 꽂이까지 걸 수 있는 붙박이장이었습니다. 아, 네, 전체 욕실이죠? 욕실을 보시면 여기도 비데 전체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 있으시고 욕조도 상당히 큽니다. 음. 어? 좌측에 보니까 기본 품목이라고 하는데 상당히 넓은 팬트리가 있습니다.
음.
와, 여기 넓어요.
와, 넓으네요.
이것저것 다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으시고요.
음, 이 정도면 수납이 엄청 큰 건데요. 음,
그렇죠. 수납이 잘 돼 있고요. 어? 여기는 이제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본 품목으로 돼 있으셔서 여러분들 주방용품이나 욕실용품 여기에다가 넣어 놓으셔도 되고요. 어? 이쪽에 보니까 브라운으로 서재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를 잘 조성해 보았습니다. 음. 방이 있고 이렇게 나와보면 주방 가기 전에 보니까 이제 안방이에요. 우와, 안방이 참 아늑하고 점심 식사를 하고 나니까 정말 안방 보니까 시, 시침이 잘 오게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음, 음,
안방에는 이제 유리가 한, 하나 있는데 여기가 대피 공간으로 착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는 대피 공간이 아니고요. 비상시 대피 공간이고 실외기 공간이 아닙니다. 혹여나 여기다가 실외기를 놓는다고 하면은 실외기 설치가 안 되고 저희는 일괄적으로 위층에 다 놓을 수 있도록 돼 있고요.
음. 아, 깔끔하게 다 위로 올라가는군요.
예, 그렇죠. 네.
음,
소리 같은 것도 소음도 안 나실 거고요.
음,
여기는 이제 바닥 청소할 수 있도록 샤워기, 그리고 물 뿌리시고, 화분 남향이기 때문에 화분 같은 거 키우실 때 여기다가 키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붙박이장 화이트로 아주 심플하게 돼 있으시고요. 어? 이쪽 들어보니까 중문이 펀팅이 돼가지고 분위기 있죠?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좌측에는 드레스룸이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 음, 드레스룸에도 그냥 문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문이 있는데 이거는 선택이세요. 문을 하고 싶으시면 하시고 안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해놓으셔도 되시고요.
네.
여기는 화장대요. 의자 놓고 화장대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아래 칸에 맨 밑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화장대 여기 앞에도 수납을 할 수 있으시고 거울 열으시면 네,
아, 수납 공간이 많이 뽑았네요.
그렇죠. 네.
음, 화장실도 넓고,
그러시고 네, 화장실이 넓죠. 샤워 부스기 앞에 물이 튀지 않도록 유리로 막아놨습니다.
음,
그래서 문을 닫고 한 사람은 머리 감고 샤워를 할 경우, 아, 이게 부부욕실인데 이쪽에서는 양치질을 하실 수 있도록 둘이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 그렇죠.
네. 근데 부부 욕실인데도 엄청 크게 뺐어요. 음.
그리고 이게 참 고객들 만족도가 좋아요.
어, 그 괜찮은 아이디어네요.
버튼만 누르면 예, 딱 들어와서 밤에도 화장실에서 손 닦고 나왔을 때는 이런 소등을 켜시면 되고, 드라이기 콘센트는 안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물 같은 거 튀지 않도록 이렇게 돼 있으시고요.
네,
이게 경비실 호출 비상 문 열림 통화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화장실에서도 비상 콜 버튼을 이용하시면 되시고, 이 버튼을 누르면 핸드폰이나 담배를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되시고, 휴지도 적지 않도록 이렇게 막아져 있습니다.
네, 네, 네,
여기가 거실 겸 주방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빠졌어요. 엄마들이 좋아할 구조예요. 엄마가 음식을 하고 하면서 자녀들을 볼 수 있도록 거실하고 이렇게 이어져 있고요.
음,
어, 고객들이 유리를 보시고 이틀 이상 박판 타일이라고 많이들 만져보세요. 근데 재질이 상당히 어, 만져보면 부드럽고 촉감도 좋고요.
네,
여기는 냉장고 자리, 여기는 김치 냉장고인데 위에 수납 공간이 있고, 이쪽을 열어보면 여기에도 콘프레이크나 이렇게 캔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세요. 네.
네.
여기는 연출용 식탁이시고요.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인데 기본으로 돼 있으시고요. 기본 품목이시고, 이 식탁에도 이걸로 이제 아일랜드 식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이 있으셔서 여기도 수납을 사용할 수가 있으세요.
아,
네.
주부들은 수납 공간을 많이 활용을 하기 때문에 많으면 좋죠.
그렇죠. 네네. 수납 공간이 많아야 지저분한 것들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예, 정리하기 좋으시니까 이렇게 되어 있으시고, 주방도 아까 A타입이랑 다르게 이렇게 벽 타일 색깔이 이렇게 되어 있으세요.
음, 음,
그리고 오, 이게 너무 이쁘지 않나요?
네.
이렇게 샤워기 부스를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워시타워에 놓는 세탁기랑 분리수거할 수 있는 쓰레기통 놓을 수 있는 자리 공간으로서 어, 여기 앉아서 김치 같은 것도 버무릴 수도 있고 파도 다듬을 수 있도록 공간을 최대한 넓게 뺐습니다.
음, 넓게 되시네.
그러시고 오에는 수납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샤워기랑 여기 배수관이 있어서 바닥 청소랑 물 다 잘 수 있도록 돼 있네요. 등이 엘이디 등이라 전기 절약도 되지만 눈의 피로감도 적습니다. 그래서 예전 아파트보다 새 아파트로 자꾸 오 년마다 이사 다니는 이유가, 어, 아파트가 소음도 없고 층간소음도 줄어들고, 어, 전기세도 절약되고 겨울에 난방비가 새 아파트는 많이 감소되잖아요.
음, 그쵸.